뿅.
안녕하세요. 케이피지에이 투어 프로 성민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클럽별 공 위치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게요. 옛날에는 남성분들은 이제 롱아이언이 삼 번 아이언까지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삼 번, 사 번, 오 번을 롱아이언이라고 칭하고 육, 칠, 팔을 미들 아이언, 그리고 구 번 피칭, 나머지 웨지들은 이제 숏아이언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성분들도 마찬가지로 한 사 번 아이언 정도까지는 나오, 나왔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성분들한테도 사 번, 오 번은 롱아이언, 나머지는 이제 미들, 숏 똑같이. 근데 요즘에는 남성분들 아이언 클럽이 보통 사 번 아이언까지 나오고 여성분들은 오 번 아이언까지 나오죠. 그런데 여성분들은 심지어 오 번 아이언을 잘 못 쳐서 유틸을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설명을 하면서 이제 유틸은 롱아이언이다라고 이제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어차피 공 위치가 바뀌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세요. 칠 번 아이언을 보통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면 공을 가운데다가 놓고 어드레스를 잡으라고 하죠. 이렇게. 그럼 이 상태에서 구 번 아이언, 숏 아이언으로 갔을 때는 공 하나 오른쪽, 요 칠 번 아이언 기준 공 하나 오른쪽에다 놓고 클럽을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 하나 왼쪽은 롱아이언을 잡을 거예요. 자, 롱아이언이면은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유틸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유틸과 롱아이언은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공 가운데 기준으로 공 하나 왼쪽에다 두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살짝 미세하게, 어, 생각하시는 거 다른 게 있어요. 그러면 롱아이언이랑 유틸을 놨을 때 공이 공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공 하나 왼쪽이면 헤드가 가운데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막상 하시면 헤드는 가운데보단 좀 더 왼쪽에 있게 돼 있어요. 또 공을 어드레스를 하는데 헤드를 뭐 이렇게 뒤에다 놓고 하지는 않잖아요. 공 바로 뒤에다가 놓고 어드레스를 하시면 헤드가 확실히 가운데보단 좀 더 왼쪽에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그 섬세함 때문에 공 하나 반 정도 왼쪽에다 놓고 치셔도 돼요. 하지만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그러니까 미들 아이언 기준으로 숏 아이언은 공 하나 오른쪽, 롱 아이언 또는 유틸은 공 하나 왼쪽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드라이버로 바로 건너가면, 자, 드라이버는 기준이 왼쪽 발 뒤꿈치에 공을 놓고 어드레스를 잡는 거예요. 기준이에요, 이게. 그러면 여기서 지금 중간에 빠진 게 우드죠. 우드는 지금 드라이버와 롱아이언 또는 유틸의 사이에 공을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쉽게 말씀드리면 칠 번 아이언 기준, 미들 아이언 기준보다 공 두 개 정도 놓고 치시면 되세요. 가끔씩 우드를 치는데 드라이버랑 똑같이 놓고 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공 치기가 너무나 어려워져요. 밑바닥에 맞을 확률이 너무 많고요. 티가 있지 않은데 왼쪽에 공이 너무 왼쪽에 있다 보니까 내가 너무 가서 공을 쳐야 되는 경우도 생겨서 반대로 찍혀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드라고 해서 드라이버랑 공 위치를 똑같이 놓지 마시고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더 안쪽에다 놓는 느낌으로 우드 칠 때 공 위치를 놓으시면 되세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요, 스탠스를 너무 좁게 쓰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것들을 할 수가 없어요. 스탠스를 쓰실 때 내 발 안쪽이 내 어깨 넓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칠 번 아이언 기준을 그렇게 잡으세요. 그래야 숏 아이언 칠 때도 공 오른쪽으로 하나 더 놓을 수 있고요. 왜냐면 숏 아이언 치면 스탠스가 좀 더 좁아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가 기준이 나와야 숏 아이언 잡을 때도 공 위치를 놓을 수 있고, 롱 아이언, 드라이버, 우드 이렇게 칠 때도 확실하게 어, 공 위치가 다르게 놓을 수 있겠다라는 게 나와요. 음. 어쨌든 오늘은 제가 숏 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의 그 공 위치를 조금 정확하게 말씀드렸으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중요한 건 스탠스가 좁으면 요걸 할 수 없다는 거, 그거 꼭 명심하시고, 스탠스는 항상 안쪽 발 기준으로 어깨 넓이로 쓰시면은 잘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되게 기본적인 거지만 요런 것들을 그냥 모르고 그냥 편하게 그냥 대충대충 치고 뭐 공이 안 떠요, 공이 왜 떠요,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제가 오늘 설명을 해, 해드렸고, 요거를 생-, 신경 써서 생각 한번 해보셔서 공을 한번 쳐보세요. 네. 아무튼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